가벼우면서 강력한 LED 랜턴, 캠핑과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최고의 선택. 랜턴 그 이상의 가치 루메나 엠쓰리입니다. 고객님의 모든 순간에 빛을 선사합니다. 캠핑, 낚시, 비상 상황까지 매번 다른 랜턴과 보조 배터리를 챙기는 번거로움, 갑작스러운 비나 정전 시의 불안감을 이제 루메나 엠쓰리가 모두 해결해드립니다. 다양한 상황에 여러 장비를 챙길 필요 없이 루메나 M three 멀티플 LED 랜턴 하나로 충분합니다. 이 제품은 캠핑 랜턴 그 이상의 다재다능함으로 고객님의 모든 순간을 밝힙니다. 강력한 LED 광원으로 야외 활동 시 충분한 시야를 확보하고 섬세한 밝기 조절로 강한 조명부터 은은한 무드등까지 연출 가능합니다. USB 충전식으로 간편함은 물론 대용량 내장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 기능으로 스마트폰 충전 걱정까지 덜어드립니다. 방수 기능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갑작스러운 비나 충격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는 뛰어난 휴대성을 선사하며 캠핑, 낚시, 등산은 물론 정전 시 비상등으로도 완벽합니다. 루메나 엠쓰리는 고객님의 아웃도어와 일상에 필요한 모든 빛을 담았습니다. 이제 루메나 엠쓰리로 어떤 상황에서도 빛나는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고객님의 모든 활동을 압도적인 다재다능함으로 완성해드릴 것입니다.